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구 절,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상전들아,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아멘. 우리는 개개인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모여서 하나의 교회를 이룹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곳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구별된 삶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교회가 세상과 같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로 모인 교회도 세상과 달라야 하고 우리 각자 개인도 각자의 삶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바로 가정과 일터와 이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부부의 관계 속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나아가서 종과 상전의 관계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읽어야 될 것은 바울이 당시의 노예 제도를 옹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천국 시민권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에 얽매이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초월해서 어떠한 신분을 가졌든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좁게는 가정생활과 관련된 교훈이라고 할 수 있지만 넓게는 고용인과 피고용인이라는 사회생활과 관련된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 절에서 팔 절은 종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라. 육체의 상전은 하늘의 주님과는 다릅니다. 종들은 육체의 상전도 섬기고 하늘의 주님을 함께 모시고 있습니다. 육체의 주인이란 말은 단지 육체의 주인일 뿐인 결코 영혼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육체의 주인에게 순종하라는 명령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순종하라는 말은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을 존중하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하듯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육체의 상전을 대해야 할까요? 첫째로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두려움과 떨림이란 원래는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사용되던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 이때 사용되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본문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 써야 될 마땅한 표현을 왜 육체의 상전에게 쓰는 것일까요? 이것은 분명 무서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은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을 섬기라는 뜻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직장의 상사를 대하고 있습니까? 둘째로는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 말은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어떤 저의를 가지고 행하는 것은 성실한 마음이 아니란 뜻입니다. 셋째, 종들은 그리스도에게 하는 것처럼 육체의 상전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 말은 육체의 상전을 그리스도와 같은 존재로 혹은 대리자로 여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뜻입니다. 종들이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는 것은 사실상 주님을 섬기는 일의 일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바로 세상과 구별되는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자리에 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그들은 여전히 종의 신분을 가진 존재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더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종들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게 하는 종들이라는 말입니다. 육 절 말씀은 그리스도를 믿는 종들이 피해야 될 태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가림으로 하지 마라. 당시의 종들은 대부분 전쟁을 통해서 팔려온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지켜보고 있을 때만 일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특별히 주인에게 빚지거나 신세를 진 일이 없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주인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종들은 달라야 합니다. 그들이 섬기는 하늘의 주인은 종들이 어떤 동기를 가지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 은밀한 부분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그런 종이 되지 말고 거기에 만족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는 말은 육체의 상전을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그의 육체의 상전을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눈가림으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으로서 의무적으로 하는 섬김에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마음이 함께할 수 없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내지 못해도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자신의 처지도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마음을 다해서 상전을 섬길 수 있을까요? 말씀에 순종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육체의 상전에게 하는 것이지만 내가 지금 하늘의 주님을 섬기고 있다. 나의 주님이 내 섬김을 받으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종과 그리스도의 종과의 근본적인 인생관의 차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어떤 태도로 섬겨야 하는 것일까요? 칠 절 말씀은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기쁜 마음은 단순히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주인에게 봉사할 때 그 종은 이미 주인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두려움과 떨림으로 성실한 마음과 선의를 가지고 주인을 섬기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팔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종 본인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시의 종들은 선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알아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알았다고 하더라도 보상해주지 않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종들은 무엇 때문에 전심으로 봉사해야 되는지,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상전이 보상하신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종이 그 보상을 하나님께 받는다면 이 땅에서 받지 않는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종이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보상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요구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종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선한 일을 행했다 하더라도 내 자신을 무익한 종으로 여기고 마땅히 하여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주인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했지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노예의 자리에 있든 죄수의 자리에 있든 요셉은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육체의 상전들을 섬겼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이제 바울은 그 권면을 종들에게서 상전들에게로 향합니다. 이와 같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와 같이라는 말은 종들에게 요구되는 태도와 행동 같이, 다시 말해 상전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종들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로 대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신들도 그리스도의 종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은 당시 시대로 돌아가면 혁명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우리는 겸손이라고 이해하지만 당시 사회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그것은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노예나는 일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어르신이 내 발을 씻긴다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서 씻기려고 할 겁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노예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종들은 인격이 없는 소유물이고 재산 정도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리고 주인에게는 종들에 대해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채찍질도 하고 때로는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때로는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종을 섬긴다는 것은 상전이 섬기는 종의 위치에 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실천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종에게 요구되는 태도와 다른 것이 상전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상전들은 종을 위협하는 것을 그치라는 것입니다. 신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위협을 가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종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왜 위협을 그쳐야 될까요? 종들의 상전도 상전의 상전도 하늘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상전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종과 상전은 아무런 신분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교회의 아름다운 사례를 골로새 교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빌레몬이라는 성도가 있었습니다. 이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는 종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오네시모가 주인의 돈을 훔쳐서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쳤습니다. 근데 이 도망친 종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변했습니다. 바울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의 주인이요 동역자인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빌레몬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오네시모가 진 빚을 없는 것으로 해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오네시모의 신분을 바꿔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노예제도 속에 살아가지만 그를 형제로 대우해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의 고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높고 누가 낮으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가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신분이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할지라도 과시할 필요가 없고, 자신의 지위가 낮은 위치에 있다고 할지라도 마음을 약하게 먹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당시처럼 노예제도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 속에 상전과 종들이 존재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오늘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것이 아닙니다. 좁게는 직장생활 가운데서 기업주들과 노동자들의 관계 속에서, 넓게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일상생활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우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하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그 직장을 하나님께서 주신 일터로 생각하라는 권면입니다. 단지 생계의 수단이나 경력을 쌓는 장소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직장은 그리스도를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인식을 가진 직장인들은 교회 일이나 예배를 핑계로 직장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소홀히 하거나 그것을 동료들에게 미루면 안 됩니다. 직장 생활을 통해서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자신의 맡은 일은 성실하게 정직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만약 이 한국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직장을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일터로 생각하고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고 섬긴다면 한국 사회 전체가 달라질 겁니다. 물론 탐욕과 부정과 거짓이 지배하는 세상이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그 세상 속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직장 생활을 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섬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런 세상 가운데서 정직하고 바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빛나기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 가정을 변화시키시고 직장을 변화시키시고 사회를 바꾸어 나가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또 다른 권면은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기업을 운행하시는 분들은 기업을 운행할 때 여러분, 기업에서 일하는 이들을 자신과 동등한 존재로 대하고 말할 때, 행동할 때 어떤 방식으로도 위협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악한 기업주가 있는 것처럼 악한 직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사적으로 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이렇게 권면하시는 것은 기업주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원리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들도 하늘에 계신 주님을 섬기는 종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기업주들은 세상의 원리를 따르는 기업주들과 달리 하늘의 원리와 가치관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 보여주어야 합니다. 외국 노동자들이라고 차별하지 말고 동등하게 대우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무엇보다 우리 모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교훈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을 바라보는 정의입니다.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작가이자 신학자인 도로시 엘 세이어즈는 일은 사람의 본성이 올바로 발휘되고 기쁨을 찾는 통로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일은 가치입니다. 이런 생각이 무너지면 삶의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생각이 무너지면 전쟁이 일어납니다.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한다는 말입니다. 일을 돈을 중심으로 바라보지 말고 월급을 얼마인지를 따지지 말고 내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일인가, 그걸 물어야 합니다. 일을 바라보는 우리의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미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을 중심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할 때에 이 시대와 사회 가운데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까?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돈 때문에 일하지 않고 돈 때문에 일을 요구하지 않고 모두가 주님 때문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사랑과 화평을 추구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과 교통하고 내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추구하는 사람이 된다. 이것이 기독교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왜 어려움을 당할까요? 예수의 가치관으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가치관, 즉 물질과 높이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직분을 높이로 생각합니다. 성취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직분은 섬기는 종의 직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예수를 잘 믿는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도시를 점령하고 기독교 제국을 건설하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사랑하고 나아가서 피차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서로 복종하는 삶으로, 섬기는 삶으로 서로를 섬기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 가운데서. 그것이 바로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교회가 예수를 더 잘 믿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을 나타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할 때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알아주심을 바라보며 성실하게 일하게 하옵소서. 직원들을 대할 때 주님을 대하는 것처럼 존중하게 하시고 형제 자매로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일을 대할 때 돈을 기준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 발휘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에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힘든 삶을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성숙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장하시고 그 육체를 주장하시고 그 인생을 주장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건강한 선교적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과 시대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과 관계의 어려움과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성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에는 평안을 주시고 삶에는 필요한 용기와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부어주셔서 미래를 활짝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관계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복음으로 통일되고 저 철의 장막 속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동포들이 마음 놓고 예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전쟁이 있습니다. 기근이 있습니다. 재해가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평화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옵소서. 탄자니아 단기 선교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귀한 시간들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게 하시고 더 많은 영혼들을 품고 더 멀리 바라보고 더 깊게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들고 나가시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셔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곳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생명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